성규 형의 마지막 20대를 빨리 찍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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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야, 야, 야. 잘 가라 2017년.
자,
잘 가라.
2017년도 사랑했고 2018년도 사랑하겠습니다, 여러분.
야야.
2017년 가버려!
자, 10초 남았어요.
와! 저희 사랑해요. 9, 8, 7, 7, 5, 4, 2, 1. 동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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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와.
동호야 일로 와. 어저께 고요. 아닌데? 같이 설라. 아 이거 뭐야? 이게 뭐야? 야야야야야. 어 여기.
뭐야? 뭐야?
와. 아 여러분들 정말 축하드립니다. 한 살 더 드신 거 다들 너무 기분 좋아서.
성종이 울어? 아니지?
네, 너무 축하드리고요. 어, 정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어, 다들 행복한 일들만 가득했으면 좋겠어요. 아
네.
정말 이렇게 한 해가 지나는 순간을
네.
어떻게 처, 이게 처음 있는 일이라서
그러니까 너무 처음 있는 일인데 근데 생각보다 진짜 너무 허무하게 지나갔어요.
처음이에요. 이렇게 팬분들이랑 있는 거는.
<laughs> 1년이 그냥 지나가 버렸네요. 같이 있다가 왜 이렇게 빨리 지나갔죠 시간이 와.
아, 진짜.
예.
아, 근데 저는 아까 그 말
또 되게 좋네요.
예.
못해서 너무 좀 그랬어요.
어떤 말을?
멤버들한테 그 말 꼭 해주고 싶었어요.
어 지금 해도 돼요.
해도 되죠? 상관없죠?
네, 해도 돼요. 뭘, 뭘 하고 싶은데요?
그냥 이렇게 옆에 있어서 너무 고맙다고. 뭐 사실 다 그 말보다는 전 옆에서 이렇게 같이 우리 지켜줘서 고맙다고.
아,
그렇죠.
우리 이렇게 같이 모여서 너무 감사하다고 얘기하고 싶었어요.
인피니트를 지켜줘서 너무 고맙다.
네, 인피니트 지켜줘서 고맙다고 꼭 말하고 싶었습니다.
그렇죠. 근데 저희 인피니트가 있는 이유가 뭔지 아세요? 뭔지 아세요? 예상을 하셨겠죠. 바로 그겁니다. 자 그러면은 2018년 비긴 어게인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예, 반갑습니다.
와 새롭다 진짜.
어, 새롭죠?
새롭다. 와, 진짜 새롭다.
어. 자, 여러분들은 지금 2년 동안 <laughs> 저희와 함께 팬미팅을 맞이하고 계시는데, 어, 너무 감회가 새롭기도 하고, 그리고 어, 18년에도 항상 여러분들도 건강하시고, 그리고 여기 계신 뭐 부모님이랑 같이 오신 분들도 정말 항상 건강하시고, 좋은 일 하는 일 다 잘 되시길 저희도 함께 응원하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면은, 네.
네. 어, 이제 2018년에 처음으로 할 일은 인피니트 골든벨인데요.
그렇죠. 아, 할 건 해야죠.
어, 뭐 골든벨이라는 아주 유명한 프로그램 뭐 다들 아시겠지만 저희가 우리 인피니트 멤버들이 우리에 대해서 얼마나 많이 알고 있는지 오늘 문제를 풀어서 어, 1등을 고를 거예요. 그래서 오늘 1등은 특별히 사실 어제 제가 꼴찌를 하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어, 동우가 첫날 꼴찌를 했는데 또 꼴찌를 하는 바람에 제가 벌칙을
오늘 1등이 좋은 거예요.
네. 너무 귀여웠어, 근데.
어, 뭐 어제
난리였어요, SNS에서. 김성규 마리오 최고다. 넘나 귀여운 거. 이게 어떻게 29살이냐.
이거 스물 29개월 아니냐?
이거 29살 아니냐? 이거 어떻게 이게 내일 서른이냐? 말이 되는 순간이냐? 실화냐?
이제 정말 서른이 됐는데 어, 오늘은 특별히 1등을 한 사람이 벌칙 수행자 3명을 골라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난리 났죠. 화끈하게 저희가 두 명을 더했습니다. 예. 원래 한 명이었는데 벌칙이. 그러면 일단 내 테이블 들어와 주세요.
가시죠.
들어와 주세요.
네네.
어, 그리고 지금 보고 계시는 어, 부모님들이나 혹시 좀 어른 분들 계시면은 좀 어, 골든벨이 이게 무슨 문제?
에라리야.